요원들 앞에 놓인 그 케이크 같은 거 있죠? 그게 셀룰로스 스펀지입니다. 거기다가 저희가 오일 하면은 그냥 색깔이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잉크를 같은 양으로 탔어요. 각 오일에 A부터 D까지 다섯 방울씩 뿌려보고 오 분 동안 기다려본 후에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세요?
좀 올렸다 내렸다 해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이렇게 했을 때는 똑같지가 않아, 액이.
아유, 잘 나와요. 아유, 잘 나와요.
<laughs>
아니, 어디는 뭉쳐있어.
정확히 하시는 게 우리
어, 좀 섞어야 될 것 같아.
아,
분석팀장이에요.
어.
약간 우리는 분석팀인 것 같아.
아이, 시끄러워. 빨리 해.
<laughs> 페이스 오일 어떨 때, 어느 단계에 사용하세요? 보통 스킨케어 할 때?
저는 크림 바르고선 발라요.
전 진짜 심한 건성녀잖아요.
네.
그래서 세안을 하고 나면 당겨요. 그래서 이렇게 오일 묻혀서 얼굴에 꾹꾹 눌러준 다음에 그 다음부터 에센스, 뭐 크림, 뭐 그 단계로 넘어가요.
저도 기초하기 전에 오일부터 쓰거든요.
저는 요즘 또 이제 미스트가 붐이 일으면서 거기에 더 업그레이드된 미스트, 오일 미스트가 또 걔도 굉장히 가볍고 좋아요.
오일 미스트. 어, 맞아. 너무 좋아요.
어, 오일 미스트?
멜비타.
네.
음. 저는 걔 갖고 그냥 헤어에 이렇게 다 뿌려요. 그러니까 나 진짜 오일 좋아하나 봐.
음, 그렇네. 오일녀네. <laughs>
바디 같은 경우는 먹는 오일로 발라도 돼요. 예, 근데 아무래도 흡수력이 정말 정제된 오일보다는 입자가 클 수밖에 없어요.
아,
그래서 바디 크림이라든지 이런 거에다 조금 섞어서 이렇게 좀 마사지를 많이 해주게 되면, 네,
흡수를 시키는 게. 음. 자, 오 분 지났습니다. 자, 그럼 이제 먼저 어떻게, 먼저 표면상 한번 볼게요. A.
원장님 A는 이렇게 색깔이 연하게 이렇게 됐어요. 거기도 그래요?
여기는 색깔 연하지 않아요.
우리는 잘 흔들었어요, 색소를.
흔들어서. 안 흔든 자에.
근데 번진 거는 보여요. 이만큼 번졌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번지, 번짐의 폭이 그렇게 넓진 않은 것 같아요.
와, B는 쫙 퍼진다.
어, 비누 쫙 퍼지네.
음.
와,
어떤 게 가장 많이 번졌나?
D가 더 많이 퍼졌는데?
네, D가 되게 넓게 잘 퍼진 것 같아요.
어.
C는 안, 거의 안 퍼졌어요.
어, C가 거의 안 퍼졌어.
네.
잘라볼까요?
자, 그럼 잘라볼까요?
네.
반으로?
궁금하다.
우와, 되게 잘 잘려요.
잘라서 한번 다 놔주세요. D.
헉!
우와!
D가 대박이야.
D가 대박이네.
저희도 D랑 B가 많이 올, 내려갔어요.
B요.
D랑 B.
네, 이렇게.
어, 그렇네.
음. 근데 얘 A 봐봐봐. A도 나름 많이 내려오긴 했잖아.
B하고 C가 좀 안 내려온 것 같아.
제가 볼 때는 여기서 보니까 D, 다음에 B, 다음에 A랑 C가 비슷한 것 같아요. 이거를 좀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또 다른 흡수력, 침투력 테스트를 준비해봤습니다. 어, 다시마에 오일을 이십 방울 정도 떨어뜨린 후에 십 분간 방치할 예정이에요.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부터 먼저 볼까요? 핀셋을 이용해서 집어서 한번 이렇게 이렇게 보보세요.
이게, 어머,
어머! <laughs> 부러져.
그 정도로 딱딱하네.
그 정도 딱딱하다는 거. 얘는 안 부러지잖아. 어, 얘도 부러졌어.
어머.
어머, 얘는, 어머, 얘는
와, 와.
어머, 얘는
완전 물컹물컹.
역시.
우리는 부러지진 않는데?
어.
D가 제일 촉촉하네요.
D가 제일
어.
D가, 그쵸?
촉촉하죠.
A가 좀 흡수력이 떨어지고,
어.
A 내가 바르는 아이인데.
어, 냄새가 딱 그
아, 그래요?
음.
냄새인데?
아니, 안 좋다는 게 아니라 딴 거에 비해서 그렇다는 거니까 그걸 볼 수 있는 거죠.
음. 음. B는 뭐예요? 누구 거예요, B?
B는 난 모르겠어요.
향 한번 맡아.
아, 내 거 B다, B.
아니야, 꼬달리가 B 같아.
<laughs> 여기는 또 헷갈렸어. 이제부터는 원장님들이 백 번, 천 번, 만 번 강조하시는 보습력 테스트. 보습력 효과는 반으로 자른 사과에 페이스 오일을 발라놓고서 저희가 건조시켜서 갈변 현상의 진행 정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근데 옆에랑 비교를 해봐야 되니까 오른쪽에만 다섯 방울씩 뿌려주세요.
어, 나 사과 되게 좋아하는데.
사과하라고. 이제 그만.
한 번, 두 번.
올렸을 때 어떤가요? 봤을 때 다 비슷비슷한가요?
네.
컬러 차이만 있어요.
아니, 근데 B는 확 퍼진 것 같은 느낌.
그죠? 어.
어, B는 퍼진, 퍼진다. 퍼져, 퍼져, 퍼져. 흡수돼, B는.
푸주주 퍼지네.
B는 퍼져, 퍼져. B 퍼져, 퍼지지, 퍼져.
이렇게 좋아할 수가.
그러니까. 과연 결과는 어떨지 저희가 이거를 건조기에 팔십 분 정도 놓아두고 갈변 상태가 어떻게 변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국화수 역사상 가장 오래 기다리는 것 같아요. 네.
고섭 한 판.
저는 광을 팔게요.
삼오칠.
삼오칠 좋네. 백으로. 네. 자, 그래서 갈변 현상이라는 게 이제 산화작용이잖아요. 양 옆에 보셨을 때 한쪽 사과에 오른쪽이 적용됐으니까 왼쪽과 비교하셔서 갈변 현상이 많이 진행된 것이 보습력이 떨어지는 거죠.
보습력이 떨어지는 거죠.
그쵸.
얘는 거의 차이 안 나네.
B가 별로 차이 안 나지 않아요?
B가,
네, B.
B, 그리고 A.
예.
D는 완전 차이 나.
그쵸. D가 아까 순간 수분력이나 흡수력은 굉장히 좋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D 제품이 약간 수분이 다른 오일에 비해서 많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그때 틴트밤 할 때도 이것도 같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수분이 많이 포함돼 있다고 좋은 틴트밤이라고 할 수 있나요?
틴트 밤이잖아요.
네.
음.
밤의 성분이 어떨지 정의를 내리면 밤은 보습력.
음. 그쵸.
어, 그러니까 B는 물기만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물기가
음.
음.
많아갖고 걔가 걷어나니, 걷어지고 나니까 굉장히 매트해진 거고,
음.
음.
A하고 C 같은 경우는 수분감도 있지만 유분감도 있고
음.
그렇죠.
보습감이라고 그래야지, 보습감.
밸런스가 맞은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수분감도 주면서 뭔가 보습을 해주니까 얘가 촉촉한 느낌이 드는 거죠.
음.
어.
그렇죠.
보습에 있어서는 네.
A, B가 거의 비슷해요.
음.
D는 어쨌든 심하고 그 다음이 C인 것 같아요.
음. C. 음. 보습 유지력이 가장 좋은 제품은 A와 B로 밝혀졌습니다.
A와 B. 네.
그리고 가장 안 좋은 제품이 놀랍게도 아까 촉촉하게 다시마를 적셔줬던 D.
헉, 어, 웃긴다.
그죠? 세상은 요지경이라며.
Honeytips.